일흔 살의 고백, 노후를 가난하게 만든 세 가지 구멍. 젊을 땐 돈을 버는 법만 배웠지 제대로 쓰는 법은 아무도 안 가르쳐 주더군요. 은퇴 후 십 년이 지난 선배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열심히 살았는데 정작 남은 건 후회뿐이라고요. 오늘은 노후를 가난하게 만드는 세 가지 잘못된 지출에 대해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비병에 걸린 취미입니다. 테니스, 골프, 사진 시작할 땐 최고급으로 갖춰야 직성이 풀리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몸이 안 따라주거나 금방 싫증이 납니다. 취미는 내 몸과 마음으로 즐기는 것이지 돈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결국 거실 구석엔 먼지 쌓인 고가 장비들만 남죠. 이것들이 다 내 노후 자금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두 번째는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보여주기식 여행입니다. 남들 다 가는 유럽 크루즈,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 한 장을 위해 수백만 원을 씁니다. 정작 다녀오면 어디가 어딘지도 기억나지 않는데 말이죠. 진짜 여행은 장소가 아니라 그곳에서의 평온함이어야 합니다. 내 형편에 맞지 않는 무리한 여행은 다녀온 뒤의 일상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남는 건 사진 몇 장과 카드 명세서뿐입니다. 마지막 가장 큰 구멍은 가짜 인맥 유지비입니다. 경조사 다 챙기고 모임마다 지갑 열면 사람들이 곁에 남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퇴직하고 돈줄이 마르니 그 많던 사람들도 하나둘 사라지더군요. 남의 눈치 보느라 쓴 돈, 차라리 내 건강과 배우자를 위해 쓰세요. 결국 남는 건 진짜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뿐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누가 진짜 소중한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노후의 품격은 화려한 지출이 아니라 담백한 일상에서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갑은 어디를 향해 열려 있나요? 오늘부터라도 남이 아닌 나를 위한 지출을 시작해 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